개인 생활은 개인 생활이에요. 막 무조건 다 딱 붙어 다니고 모든 걸 같이 하고 사이가 좋은 게 아니에요. 인생이 돼서 쭉 이어지려면, 안녕하세요, 열매언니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남자 만나세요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여자 놓치면 후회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당연히 좋은 점은 많을수록 좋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기왕이면 이런 것들이 좋았으면 좋겠다. 첫 번째로 놓치면 안 되는 여자. 먼저 상대방의 배려를 당연시하지 않는 여자입니다. 보통 여자분들은 사회적인 매너를 받는 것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밖에서 건물을 들어갈 때 무거운 유리문을 저희가 열고 들어가잖아요. 이때 남자친구뿐 아니라 함께 동행한 남자분들이 대체로 문을 먼저 열어서 들어갈 수 있게끔 배려를 해주시는 편이세요. 뭐 별거 아니지만 가벼운 짐이 있으면 대신 든다든지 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알게 모르게 남자분들로부터 받는 어떤 배려들이 있어요. 그 연애 프로그램 중에서 나는 솔로, 돌싱글즈, 하트시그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출연자들이 보통 어, 숙소에서 몇 박을 함께 보내도록 되어 있어요. 뭐 일주일 정도의 짐이 꽉 찬 그런 캐리어들을 들고 오거든요. 캐리어를 들고 이동을 할 때 보면 이게 신기한 게 남자분들이 여자분들 대신 그걸 다 옮겨주세요. 공통적으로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절대 당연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일상에서 알게 모르게 받는 배려들에 대해 뭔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저는 이런 부분들을 당연스럽게 여기는 여자분이라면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그런 작고 사소한 부분들에서 보이는 모습이 가끔은 그 사람의 전체적인 표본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진 여자분들이라면 결혼을 한 이후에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원래 좋은 성품은 어떤 한 단면만 보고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냥 대놓고 어, 나 좋은 사람이야 라고 보여주는 거는 뭐 일부러 한다면은 진짜 쉽거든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어, 일상의 그런 작은 부분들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모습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유심히 보면은 더 판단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을 만나라고 하잖아요. 좋은 사람이라는 것의 기본 근간은 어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진 그런 예쁜 성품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예쁜 성품은 하루 이틀 사이에 생기는 게 절대 아니에요. 세월 속에서 우리가 살면서 진짜 이런 얇은 에이포 용지들 있잖아요. 종이가 그냥 한 장 한 장 쌓여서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지는 게 저는 사람의 어떤 성향이나 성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예쁜 성품을 가진 여자분을 혹시 만나게 되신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여자 유형. 혼자일 때를 외로워하지 않고 혼자인 그 순간을 즐길 줄 아는 여자분이에요. 휴일인데 그날은 하필 약속도 없어. 그리고 남자친구는 다른 일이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오롯이 자신한테 주어진 그 시간을 잘 사용하는 여자분이 있고요. 반대로 아니 왜 하필 그날 다른 일이 있냐면서 친구랑 약속을 왜 잡았냐면서 진짜 막 남자친구한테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짜증의 근원은 불안감에서 올 가능성이 커요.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면 연애를 할 때 상당히 피곤하겠죠. 그나마 연애만 하실 때는 음, 뭐 받아줄 수 있죠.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결혼한 이후에는 부부가 거의 붙어서 함께 생활을 하거든요. 모든 걸 같이 하게 되더라도 남자분도 여자분도 자신만의 시간과 어떤 일, 약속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결혼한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늘 내 옆에 딱 붙어서 있어주길 바란다면 정말 많이 싸우게 되고 피곤할 겁니다. 아마 그런 분을 만나보신 분이라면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다 큰 성인이라면 오롯이 자기 자신에게 그런 시간을 쓸 수 있게 됐을 때 짜증나거나 뭔가 외롭다거나 이런 느낌이라기보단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성인이 되고 직장을 다니고 하다 보면 사실 나만을 위해서 온전히 시간을 할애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주말이 돼도 결혼식장을 가거나 친구들과의 모임이 있을 수도 있고 자기 개발을 하는 시간들도 당연히 정말 필요하겠죠. 제가 여기에 대해서 어, 이런 여자 놓치면 후회합니다로 넣은 이유가 제가 이렇게 주변을 봤을 때 남자분에 비해서 약간 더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있는 것도 잘 즐기는 여자분이라면 아마 자기 삶을 탄탄하게 잘 꾸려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거겠죠. 특히나 연애뿐만 아니라 결혼을 했을 때도 각자의 자립심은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내 연애 상대가 혼자 있는 것을 조금 불안해하고 막 주말마다 모든 시간을 다 같이 있고 싶어하고 만약 그렇다면 어, 상대방에 대한 의존도가 조금 높은 편이라는 말과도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저라면 의존도가 높은 이성과 연애를 한다면 어, 상당히 숨이 좀 막힐 것 같거든요. 우리는 사랑도 해야 되지만 자기의 커리어도 챙겨야 되잖아요. 어쨌든 사랑은 사랑이고 개인 생활은 개인 생활이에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해서 개인 생활이나 내 삶까지 완벽히 하나가 될 수는 절대 없어요. 물론 사바사겠지만 이 사랑과 개인의 삶이 약간 어, 하나로 합쳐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치만 사랑과 개인의 삶, 이 두 가지를 다 존중을 해야지만 그때야 비로소 사랑과 삶이 동일선상에 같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합쳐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어, 너네 진짜 안 싸운다, 잘 지낸다 하는 그런 커플들이 아마 이런 유형의 커플들이겠죠. 막 무조건 다 딱 붙어 다니고 모든 걸 같이 하고 막 깨가 쏟아지고 달달하고 막 그래야지만 사이가 좋은 게 아니에요. 죽고 못 사는 것처럼 보여도 그거는 당장의 만족감, 그런 즐거움을 위한 것일 뿐이지 진짜 그게 인생이 돼서 쭉 이어지려면 서로를 존중해야 돼요. 담백하지만 서로를 존중하는 속에서 사랑을 이어가신다면 아마 더 멋진 연애를 지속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후에 결혼 상대로서도 아주 좋겠죠. 오늘 제가 한 이야기는 놓치면 안 되는 여자이지만 사실 남자분들한테도 똑같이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